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맛대로 내멋대로 내맛 내멋입니다. 저 지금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벌써 만 오 개월이 지나가고 있네요. 바닥에는 이제 날씨가 늦가을을 향해 가고 있어서 솔잎도 떨어지고, 여기는 황토로 조성되어 있는 길, 어, 좋습니다. 그동안의 몸의 변화 여러분에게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두, 두 달 맨발 걷기 한 지 두 달째 동영상 올린 적 있는데, 그때 제가, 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족저근막염과 발목 통증 때문에 지인의 소개로 맨발 걷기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지금 거의 완치됐고, 제가 맨발 걷기 이 개월 차 때, 어, 동영상 올린 곳에 여러분들이 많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지역이 어디냐? 여기는 강원도 속초시 노학동 설악산 쪽에 있는, 음, 척산 온천 휴양촌에 있는 맨발 걷기 길입니다. 척산 온천 휴양촌에서, 어, 사유지를 무료로 개방한 곳입니다. 맨발 걷기 조성해서 군데군데 바위에 신문도 놓아져 있고, 솔숲에 무료로, 어, 맨발 걷기장을 다 조성해 놨습니다. 뱀 출몰 지역이라는 팻말이 붙어 있네요. 두 번 봤습니다. 여지껏 뱀도 무서워서 도망가고 사람도 무서워서 도망가고 서로가 피하니까 무-, 어, 위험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솔숲에 조성되어 있는 황토길입니다. 황토 흙을 일일이 다 깔아놨습니다. 이렇게. 어, 그리고 제 몸에 나타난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맨발 걷기 하게 된 동기가, 음, 족저근막염과 발목 통증, 거의 만성병으로 몸에 달고 있었습니다. 이제 거의 구십오 퍼센트 완치가 된 것 같습니다. 발목 통증 못 느끼고 발바닥 통증 못 느낍니다. 두 번째, 숙면합니다. 어, 중간에 잠을 깨서 잠을 못 이루는 적이 많는데 이제 나이 먹어가면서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숙면해서 아주 한번 자, 자고 일어나면 골아떨어지게 달콤한, 어, 잠을 잡니다. 두 번째 변화입니다. 세 번째, 어, 저도 몰랐는데 제가 피부 묘기증이라고 한 이, 삼 년, 이, 삼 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틈엔가 그냥 달고 살았는데 어느 틈엔가 그 피부 묘기증이 다 사라졌습니다. 지금 저, 어, 맨발 걷기 한 지 오 개월 지났는데 피부 무기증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주변에 맨발 걷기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어, 그분들을 피해서 동영상 찍으려니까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두 시 척산 온천 휴양촌 솔바람길에서 박동창 회장님, 맨발 걷기로 아주 유명한 분이시죠. 속초시 지회 발대식을 한다니까 기회 되시는 분들은 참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마사토길. 혹시 속초에 가실 일 있으면, 어, 꼭 한번 들러보세요. 휴양촌에서 다 관리하기 때문에 아주 안전합니다. 뭐 모래, 유리 깨진 거 이런 거 없습니다. 날카로운 돌뿌리 이런 거 없습니다. 사람들이, 어, 인공, 인공으로 만들어 놓은, 어, 시내가 옆에 이렇게 신발들을 벗어놓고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위 이렇게 신발들을 벗어놓고 나중에 여기서 발 씻습니다. 시내가에서 발도 씻고 여기다 신발 벗어놓고 황토길. 어, 네, 번- 네 번째 몸의 변화입니다. 언제부터인가 늘 몸이 찌뿌둥하고 머리도 맑지 않고 늘 몸 상태가 그래서 그러려니 했는데 이것도 언제부터인가 몸이 너무너무 맑아졌습니다. 머리도 맑고 몸 상태도 되게 개운하고 맑습니다. 어, 이게 맨발 걷기 하고 난 다음에 일이 일어난 일인데, 어, 이것도 저에게는 아주 큰 변화입니다. 혹시, 어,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몸이 개운하다는 느낌, 뭔지 모-, 몸이 맑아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이게 저희 네 번째 변화입니다. 여기는 모래길입니다. 황토길을 지나서 마사토길. 제가 좋아하는 마사토길. 마사토길을 걸으면은 발바닥이 시원합니다. 막 누가 주물러 주는 것 마냥 발바닥을 엄청난 지압 효과가 있으면서 저는 마스타, 마사토길이 개인적으로 제일 좋습니다. 마사토길 한번 걷고 나면 온몸이 그냥 개운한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저의 다섯 번째 이제 몸의 변화. 제가 약간 자율신경 쪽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어, 큰일을 앞두면은 불안하고, 예를 들어서 치과에 가야 된다 그러면 이, 삼 일 전부터 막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긴장되고 그렇습니다. 이번에 치과 갔다 올 일이 있었는데 너무 편안하게 그냥 살짝 긴장되는 정도로 끝났습니다. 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치과 가면서 이런 일은 처음 있던 일인데, 처음 있는 일인데, 음, 그 맨발 걷기 효능 중에 찾아보니까 신, 어, 자율신경을 안정시킨다는 그런 효능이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경험, 경험하고 너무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상으로 제 몸에 나타난 효과에 대해서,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어, 마지막으로 제가 맨발 걷기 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려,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처음에 시작한 게 족저근막염과 발목 통증 완화를 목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그 숙련된 사람들처럼 성큼성큼 안 걷습니다. 천천히 사뿐사뿐 발레리나가 발레하듯이 아주 천천히 걷습니다. 그래야 발목에 무리도 없고 발바닥에 무리도 안 가서 저는 그런 방법으로 시작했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열흘 동안은 그냥 남들처럼 걸었다가 아주 엄청난 통증을 느껴서 며칠 쉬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조언을 듣고 천천히 제 몸 상태에 따라 사뿐사뿐히 천천히 걸었더니 그 후로는 발목 통증도 완화되고 발바닥도 완화되더니 이제는 거의 아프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음, 초보이신 분들은 천천히 천천히 사뿐사뿐 걸어서 바른 자세로 이 맨발 걷기 하셨으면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맨발 걷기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길 가다가 그냥 맨 땅만 보면은 신발 벗고 싶어지는 게 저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되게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산, 산에 가도, 어, 그러니까 맨 흙만 보이면은 등산화 벗고 싶고, 맨 땅만 보면 신발 벗고 싶고, 이것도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 마지막으로 정부 차원에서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 정부 차원에서, 음, 이 맨발 걷기 하는데 안전하게 많이 조성해 줬으면 합니다. 어, 의료보험이 뭐 의료보험 재정이 적자라는 둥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진짜 병원 갈 일이 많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맨발 걷기 하나로. 특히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이 맨발 주변에 보면 맨발 걷기로 되게 많은 효과를 보시던데 병원 갈 일이 준다는 것은 그만큼 어, 의료보험 덜 쓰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지자체나 정부에서 이 맨발 걷기 길 조성해 주면은 훨씬 의료보험을 탄탄하게 재정 적자를 메꾸고 어, 플러스로 갈 것 같습니다. 척산 온천 휴양촌에 조성되어 있는 맨발 걷기 길은 총 이 킬로미터라는데 모래길, 마사토길, 황토길 세 가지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취향대로 어, 한 곳에만 하셔도 되고 세 가지 다 해보셔도 되고, 여러분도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장소 있으면 꼭 하셔가지고 좋은 효과 봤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만 오 개월 맨발 걷기 한 내맛대로 내멋대로 내맛 내멋의 경험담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